할렐루야. 고난 주간의 둘째 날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천국의 비유입니다. 자, 그런데 용서에 대한 말씀이죠. 그러면 천국과 용서의 관계가 있기에 네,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를 몇 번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일곱 번 하면 되는지를 묻지요. 그때 당시에 랍비들은 일곱 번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칠 곱하기 칠십에서 사백구십 이렇게 횟수를 제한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용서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자, 어떤 임금이 종들과 결산을 하는데 무려 일만 달란트를 빚진 종을 데려왔습니다. 일만 달란트, 머릿속에 확 떠오르지 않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환산을 하면 일 인당에 하루 노동의 대가를 십만 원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무려 육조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루 급여를 뭐 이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십이조 원이 되겠죠. 일반 서민이 갚을 수 있는 금액이 결코 아닙니다. 갚을 것이 없는 가운데 있었던 그 종에게 임금은 몸과, 그 종의 몸이죠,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갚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에 그 종은 엎드려서 절하면서 참아달라고 다 갚겠다고 하는 그 모습을 본 임금이 불쌍한 마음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을 놓아주고 그 빚을 모두 탕감해 주었습니다. 자, 그 종이요, 이제 거기서 나와서 밖에 나가는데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나갔는데 그 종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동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백 데나리온. 아까는 달란트죠. 이 데나리온하고 달란트는 단위가 틀립니다. 백 데나리온, 오늘날 하루 급여를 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천만 원 정도, 이십만 원이면 이천만 원이 되겠죠. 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빚을 진 그 동료를 만났는데요. 자신은 육조에서 십이조 원을 다 탕감받았잖아요. 근데 천만 원, 이천만 원을 자신에게 빚진 동료의 목을 잡고 빚을 다 갚아라. 그래서 그 빚진 동료가 엎드려서 참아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자신이 했던 거하고 똑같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동료에게 빚을 갚기까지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자, 이러한 일들을 본 다른 동료들이 감옥에 간 그 동료를 매우 딱하게 생각해서 임금님, 그 주인이죠, 에게 가서 그간의 일들을 다 알려줍니다. 자, 임금이 이야기를 듣고요. 자신에게 일만 달란트를 모두 탕감받은 그 종이, 아니 그것보다 훨씬 진짜 너무너무 너무 적은 일천만 원이나 이천만 원 정도 되는, 자신은 육조에서 십이조 원을 탕감받았는데 그 사람을 계속 몰아붙이는 걸 보면서 악한 종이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렇게 불쌍히 여겼음을 받았으면 자신의 동료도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거늘 감옥에 쳐넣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분을 발하게 되시는 거죠. 거룩한 분노가 발한 거죠. 그 탕감받은 종을 옥졸에다, 어, 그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그 종을 예, 옥졸들에게 다시 넘겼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 비유의 말씀이 예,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예, 그 의미를 말씀해 주시죠. 자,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천국 백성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마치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탕감받은 것과 같이 우리가 결코 감당하지 못할 큰 죄를 용서받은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다 사함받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도 형제의 죄에 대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네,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생각하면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그 죄악에 대해서도 용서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형제를 마음으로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죄악을 가지는, 예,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죄악을 그냥 가지고 가는 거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엄청난 비극을 초래하는 일이 됩니다. 자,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거룩함과 함께 우리는 화평함이 주님을 볼 수 있는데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마음의 긍휼과 용서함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화평함이 없고 거룩함이 없는 것을 말하죠. 마음의 용서함이 없이 어떻게 화평할 수 있겠습니까? 원수 맺고 원한을 가지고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요셉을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자신의 형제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고 보디발의 아내는 엉뚱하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억울하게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자신이 감옥에 들어올 죄악을 저지르지 않음에 대해서 이야기는 했지만 마음으로 그들을 미워하거나 형제들을 또는 보디발의 아내를 미워하거나 원수처럼 생각하고 원수 맺고 보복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에 용서하지 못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네, 오늘 말씀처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쓴뿌리가요 마음에요 막 올라와요. 나쁜 기억에 마음에 상처가 나고 그 상처에 대한 기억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던데도 그것을 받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요. 자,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와 같이 한다는 것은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셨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지를 생각하면서 사람을, 형제를 용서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게 됩니다. 주님을 천국에서 만나 뵙게 된다는 것이죠. 네, 마음의 쓴뿌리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형제를 용서해야 하겠습니다. 용서하지 못하여 마음의 쓴뿌리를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고난주간 두 번째 날입니다. 십자가의 용서하심을 기억하면서 용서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